요 근래 들어서 자꾸 선생님들 체벌에 온전히 버틸 수 있는 방법 따윈 없다는 내용으로 주로 영상을 만들어 올렸잖아요. 하물며 몸으로 먹고 사는 그 튼튼한 운동부 애들조차 그건 불가능하다고 했는데요. 이게 다 체벌이나 기합의 기준이 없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선생님들은 말로야 다 너네들이 교칙을 위반하니까 선생님들이 몽둥이를 든다고 하시는데 학교 다닐 적 그 누구도 그 교칙의 존재를 확인했던 애들은 없었어요. 이 당시 교칙은 그저 선생님들의 체벌을 정당화시키는 보이지 않고 확인할 수도 없는 일종의 법칙에 가까웠죠. 제일 대표적인 사례가 복장점검 같은 게 있겠죠. 저는 학교 다닐 적에 옷을 줄여 입는다거나 하는 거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게다가 고딩 때는 아직도 제 키가 조금 더 자랄 거라는 엄마의 희망 때문에 옷을 좀 크게 맞추기도 했어요. 당연하겠지만 고딩 때 키가 자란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쥐뿔도 변함은 없었어요. 어쨌거나 그런 미련 때문에 학교 다닐 적 옷은 제 몸보다 조금씩은 큰 상태였고 어지간해서는 선생님들 복장 검사에 걸리지 않아야 정상이었어요. 이런 저만 해도 수시로 지적질 당하며 이름 적혔던 이유가 복장 불량이었어요. 근데 작정하고 수선집 들락이고 허리춤을 말아올렸던 애들은 어땠겠어요? 걔네들 옆에서 고개 숙이고 들었던 말들이 이거였어요. 이것들 전부 교칙 위반이라고요. 너희 같은 것들은 선생님들께 할 말이 없어야 정상이라고요. 복장불량이라는 말로 교문 밖에서 붙들려 얘네들이랑 얽혀 같이 앉았다 일어섰다를 한 백 번쯤 하고 나면 과연 내가 평소와 같이 단정하게 입고 다니는 게 의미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았어요. 제가 선생님 앞에서 헐떡여가며 땀 빼고 있을 적에도 제 앞에선 누가 봐도 복장불량인 애가 태연하게 걸어 들어가고 있었거든요. 교문을 지키고 섰던 선도부 애들은 선생님이 안 잡으니까 그냥 통과시키더라고요. 우리 때는 선도부라고는 해도 영화에서 보던 그런 선도부와는 달랐어요. 선생님이 몇몇 애들을 조져놓으면 걔네들 이름 적어다 놓거나 간혹 몇몇 애들이 자기 이름표 손으로 가리고 탈주해서 뛰어들면 걔네들 앞에서 몸으로 펜스 쳐서 못 들어가게 하는 정도? 뭐 어쨌거나 교문에서의 일은 선생님도 짧은 시간 애들이 하도 많이 몰려드니까 그런 거라고 이해할 만한 여지라도 있죠. 교실 안에서 그러는 건 선생님들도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오신다는 거잖아요. 쉬는 시간에 갑자기 복장 검사한답시고 들이닥치는 선생님들이 딱 그러셨어요. 그럴 때는 언제나 들고 다니시던 전용 회초리 대신 부러질지언정 휘어지지 않는 두툼한 오십 센티미터자를 가지고 들어오셨으니까요. 물론 복장 검사할 때 그 자를 가지고 길이를 재거나 하지는 않으세요. 그냥 그 자를 회초리 대신 들고 들어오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도 간섭하는 사람은 없지만 복장 검사하는 모양새만 내셨다는 거죠. 뭐 그래도 상관없어요.
그 선생님들이 오십 센티미터를 가지고 들어오셨으니 그걸 가지고 복장검사도 철저하게 규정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상관없었을 텐데 선생님들은 그걸 오로지 회초리 대용품으로만 사용하셨던 거죠. 게다가 복장불량 지적하는 기준도 없었어요. 이렇게 불시에 복장불량 검사하는 경우엔 정말로 쉬는 시간 시작하자마자, 그러니까 수업했던 교과목 선생님이 채 나가시기도 전에 들이닥치거든요. 그것도 한 명만 오시는 것도 아니었어요. 어떤 여자 선생님들은 자기네 반 애들은 도저히 감당이 안 된다고 하시면서 건장한 남자 선생님들을 앞세워 들어오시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그런 식으로의 복장검사는 선생님들도 아예 날을 잡고 들어오신다는 거죠. 그러니 아예 우리가 도망가거나 어떻게 복장 바로 할 사이도 없이 우리를 전부 의자 위에 올라가게 하셨어요. 간혹가다 책상 위에서 무릎을 꿇게 하시는 경우도 있었지만 이 경우엔 복장검사라는 건 핑계고 그냥 단체 체벌을 하기 위해서 그러셨죠. 그러니 의자 위로 올라가게 했다는 건 일견 불합리하게 보일지언정 일단 검사라는 걸 하겠다는 말도 되고 반 전체 체벌은 아니라는 말도 되었어요. 어쨌거나 갑자기 들이닥치신 몇몇 선생님들이 동시에 복장검사를 시작하시는데 거기에서 지적당해 무릎 잡고 치마 앞으로 당겨 혼날 준비하는 애들이 제각각이라는 거죠. 어떤 애들은 누가 봐도 뒤도 없이 수선을 해버려서 개선의 여지가 없는 애들도 있었고 저보다도 심하게 단정하다 못해 거의 월남치마급으로 치마가 내려온 경우도 있었어요. 어떤 선생님은 무릎 위로 조금 올라간 정도는 충분히 단정하다는 분도 계셨고 어떤 선생님은 그 정도만으로도 치마 허리 부분을 몇 번이나 접었나 확인하신 분도 있었어요. 특히나 나이가 좀 지긋하신 선생님들이 그런 부분에선 각별히 엄격하셨어요. 그분들은 이렇게 걸린 애들에게 지적질을 하시면서도 회초리를 쉬지 않으셨어요. 그 선생님 입장에서야 학생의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며 훈계하시는 거겠지만 걔는 그냥 의자 위에서 체벌을 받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선생님은 그건 따로 체벌이 아니라고 주장하셨어요. 그리고 무릎이나 제대로 짚으라고 하셨죠. 솔직히 선생님들이 학교 다닐 때라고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치마 길이 빠듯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어쨌거나 이런 선생님들조차 그 기준은 교칙이었어요. 게다가 지금 사례는 교실에 있다가 복장검사 당하는 과정이잖아요. 근데 복장검사는 이렇듯 불시에 당하는 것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복도에서 지나가며 인사하는 와중에도 받는 게 복장검사였으니 말 다 했죠 뭐. 정말 이런 선생님들 앞에선 조금이라도 미진할 것 같으면 조용히 인사하다 복장검사로 걸려서 혼나는 것보다 차라리 복도에서 뛰어다녀서 걸리는 게 나을 정도였어요. 어쩌다 운이 좋으면 그 선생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도 있으니까 말이죠. 이런 선생님들은 항상 무릎 관절이 어쩌니 하면서 교내 행사도 빠지곤 하셨으니 잘만 뛰어다닌다면 일단 도망갈 수도 있었죠. 근데 이런 것도 교실을 벗어난 상태에서나 가능한 일이고요. 교실에서 복장불량으로 지적당한 상황에선 아무런 의미가 없었어요. 예전엔 꼭 교탁에 불려 올라간 경우가 아니라도 그러니까 어디론가든 올라가 있는 상황이라면 일단 치마를 앞으로 당기고 무릎을 잡는 게 기본 자세였어요.
그건 의자 위에 올라가 있는 상황이라고 달라지지 않았죠. 그리고 그런 식으로의 복장검사는 시작하는 게 좀 급작스러워서 그렇지 뭐 그렇게 막 오래 하고 있진 않았어요. 그냥 선생님 두어 분이 들어와서 애들 전부 의자에 올려놓고 쭉 훑으시며 지적하면 끝이죠. 그럼 지적받은 애들은 그 상태에서 무릎 잡고 대기했었고 끝난 다음에 다른 애들은 전부 자기 자리에 앉는 식이었어요. 그럼 무릎 꿇고 있던 애들 중 많은 애들은 솔직히 치마에 손을 댄 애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 사이에 몇몇 애들이 섞여 있었는데 모범생은 되어도 우등생은 못 되는 애들이었죠. 아마 걔네들 엄마가 선생님들께 따로 인사를 하지 않았나 싶은 애들이었어요. 어쨌거나 그럼 이제 남은 건 매타작의 시간만이 남았었죠. 선생님들은 애초에 걔네들을 내려오게 할 생각이 없으셨던 듯 의자 위에 있는 애들을 그냥 두들기기 시작하셨어요. 근데 애들이 의자 위에 올라가 있다 보니 선생님들도 고개보다 조금 위를 보고 회초리를 휘두르시게 되잖아요. 이게 마치 국악 공연하는 북치는 듯한 장면이 연상되었는데 선생님들은 그 상태에서도 딱히 불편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셨어요. 게다가 체벌 도구조차 소리가 찰지게 울리는 오십 센티미터자이다 보니 그 살벌한 분위기에 어울리지 않는 경쾌한 소리가 교실을 가득 채웠죠. 근데 선생님들이야 평소와 자세만 조금 달라진 체벌 자세지만 그걸 온전히 견뎌야 하는 우리 입장은 좀 다르잖아요. 의자 위에서 불안하게 버티는데 선생님 회초리는 아프기만 하고 그렇다고 그걸 못 버티고 바닥에 넘어지는 건 정말이지 더 무섭고 버티자니 자꾸 무릎을 짚고 있는 손에 땀방울이 송글거리는 것만 같았죠. 그러다 어설프게 엎어져서 책상에 손이라도 짚어버리면 선생님은 너 내려와서 바닥에 엎드려 뻗쳐 하고 호통치면서 다음 애로 넘어가셨어요. 그러면 전체 체벌이 끝났다고 끝이 아니었어요. 벌을 다 받았다고 생각할진 몰라도 걸렸던 애들은 교무실로 끌려가서 이름 적히고 와야 했거든요. 그때 체벌 끝까지 못 버텼던 애는 오리걸음으로 이동해야 했어요. 다리 후들거리고 힘들어하는 게 눈에 환한데도 선생님은 가차 없으셨죠. 때로는 다른 반 애들이 동물원 구경하듯이 그 모습을 보고 수군거리기도 했는데 그런 시선마저도 너무 힘들었어요. 무엇보다 이동 속도를 앞에서 오리걸음 하는 애들한테 맞춰 이동해야 했어요. 처음엔 오리걸음 하는 애들만 재촉하던 선생님도 나중엔 귀찮다며 야, 다 같이 오리걸음 해 하면서 우리까지 주저앉히셨어요. 결국 기합조차도 선생님 마음대로였죠. 무슨 기준도 원칙도 없이 그때그때 기분 내키는 대로 처벌하는 느낌이었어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그렇게 끌려가서 무슨 서약서 비슷한 걸 적었는데 지각하거나 복장 불량 시 벌점 부과 및 학부모 호출 등등 온갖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하지만 그것조차 교칙에 있는 사항인지는 확인할 길이 없었어요. 그냥 선생님들이 우리를 겁주기 위한 수단이 아니었을까 싶어도 언제든 실현되어 교무실로 불려가는 애들을 본 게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나마도 서약서 내용을 제대로 읽어볼 시간도 없이 서명하고 나와야 했죠. 이렇게 나올 수 있으면 이건 또 그날 운이 정말로 좋은 거예요.
아까 몇 대 안 되던 그 선생님의 회초리를 못 버티고 바닥에 엎드렸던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은 교무실까지 가는 것도 오리걸음으로 기어서 갔었다고요. 근데 그렇다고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서약서에 사인 다 했으면 마치 아까 혼나지 않았던 것처럼 다시 체벌이 시작되곤 했어요. 여기까진 뭐 그렇다 쳐요. 이래봐야 역시 선생님은 혼낼 걸 까먹지 않는구나 할 뿐이죠. 근데 그 와중에 멀쩡히 혼날 것 다 혼났던 애들도 교무실까지 올 적에 오리걸음으로 왔다는 이유로 그 옆에 같이 자세 잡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 상황에서 우리는 아까 다 혼났는데요. 뭐 이딴 말 아무 소용 없었어요. 그래봐야 지금 너희 복장이 정상이라고 생각하냐며 이것들 아직도 혼이 빠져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며 엎드리라고 하시죠. 그러니까 그 전까진 교무실에서의 체벌이라곤 하지만 벽을 짚고 있는 상태였고요. 괜히 말 한마디 더 해봐야 상황이 나빠지기만 하니까 교무실에선 다들 조용했어요. 그러니까 괜히 교무실에 혼나러 올 일 없는 애들만 한 번씩 대들었다가 매를 벌곤 했죠. 당연하겠지만 그런 식으로 매를 버는 애들은 평소 예쁨 받았던 반장이나 부반장 같은 애들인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아니면 성적이 좋았던 애들이거나요. 아마 걔네들도 자기네들 때문에 더 심하게 혼날 거라고 생각하면 벙 찌긴 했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선생님의 악의를 마주한다는 게 그리 자주 있는 일은 아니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성적이나 학교 등수 가지고 혼나는 경우 말고요. 이런 경우들엔 걔네들도 답이 없다는 걸 알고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저만 해도 말 같자는 이유로 몇 번 교무실에 끌려가서 억울한 상황 몇 번 당하고 나니까 이후론 정말 잘못을 해서 끌려온 애들 마냥 입을 다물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선생님들이 다 똑같은 것들로 바라봐도 솔직히 할 말이 없긴 했죠. 그렇다고 아니라고 말해봐야 건방지단 말만 들었으니 뭐. 그저 요즘엔 이런 황당하고 억울해서 속이 뒤집어지는 경우를 최소한 학교에선 겪지 않아도 된다는 게 그저 부러울 뿐이긴 했죠. 그럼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체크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